인사해준다. 안녕하세요.
히로군 인사 좀 해주지 그랬어요.
이런 인성이 덜 됐어요. 인성이.
<laughs> 인성이 더 됐대.
자본주의예요. 자본주의가.
와, 되게 산책을 즐기는 현대인 같으시네요. 서울 여자신가요?
네, 저 서울 태백 맞아요.
와,
서울은요, 이렇게 강아지랑 산책하고 다녀요.
예. <laughs> 아, 서울에서 이제 강아지랑 산책을 다녀야지만 좀, 아, 저 여자가 서울 여자구나.
이런 게 좀 수도권 여자 같지 않나요?
아, 예.
어디 삼척에서 오셨나봐요?
아니, <laughs> 아니, 딱 봐도 삼척에서 온 게 티가 나나요?
서운도 없고.
제가 삼척에서 온 게 티가 나나요?
약간 좀 감자 잘 먹게 생기셔가지고.
고구마도 잘 먹어요.
뭐라는 거야. 아, 추워. 가자. 가자. 가자, 이거. 너 손 안 시려?
응. 와, 이렇게 보니까 와, 진짜 앵글 이쁘게 잘 잡힌다.
야.
히로, 히로군.
히로콘. 히로. 히로콘.
히로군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제가 똥 싸서 매우 기분 좋습니다.
지금 똥 싸서 기분이 좋습니다.
저 지금 쉬하고 있습니다.
쉬가 마렵습니다.
쉬도 했습니다.
<laughs> 엉덩이 봐. 실룩실룩실룩.
히로는 지금 처음 보는 형님이 마음에 들어서 마운팅도 했습니다.
어.
어떻게 뭐야? 저게 뭐야?
히로 좀 bulk up 좀 더 시켜하고 타고 다녀야 되겠는데?
아, 나 그래서 조금 더 아예 대형견처럼 컸으면 했었는데 안 크더라고요.
<laughs>
빨리 오시죠.
야. <laughs> 저 히로랑 좀 찍어주세요.
이리 오시죠. 앉아보시죠. 도망가죠? <laughs>
어때요? 서울 남자 같나요?
느낌 있어요? 좀 저쪽으로 가보시겠어요? 네, 가까우니까 안 나오네요. 히로 끌고 가시면 돼요. 히로 저, 여기 앉으래요.
아, 여기?
네네네. <laughs> 히로 앉아.
히로 앉아. 우리 친해지기 발에 좀 찍을까?
<laughs>
히로야?
점프하는 거 너무 웃겨. <laughs> 아직 마음을 다 열진 않았나 봐요.
히로가 저를 거부하고 있어요.
<laughs> 너무 웃긴다.
이게 저희의 마음의 거리입니다.
아, 그럴 수 있어요. 히로 쉬운 남자가 아니라서.
히로야?
가자! 이렇게 내려가세요. 일로와. 일로와.
<laughs> 아니, 강제로.
아니요.
<laughs>
아, 간식 달래요.
그걸 아는 거야, 이제?
응.
다행히 보면? 귀여워.
오빠 이거 빙어 반만 잘라줘.
어. 이거? 아, 이거?
아니, 빙어.
이거?
빙어 준대, 빙어. 형아가 빙어 준대. 응.
어, 뭐야?
작은 거 줘, 작은 거 줘.
이거?
야, 앉아. 얘 원래 의자 앉아서 간식 많이 먹거든.
아.
그래서 거기서 달라는 거야.
간식 히로 맛있게 먹어. <laughs>
히로 뽀뽀! 뽀뽀 안 해줌. 줬어?
빙어의 향이 난다.
히로 손 해봐.
히로 손? 히로 손?
<laughs> 저 표정 봐.
<laughs> 빙어 없는데.
다 먹었어?
없는데.
잘했어. 그만 먹어. 가서 먹어, 이제. 아니야, 이제 그만. 없어. 없다.